계속해서 올라올 재미있는 만들기들을 놓치지 않고 보실 분들은 아래쪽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특별한 만들기를 준비했는데요. 바로 이 캡틴아메리카 방패 모양의 수리검입니다. 앞에서 영상에서 보셨듯이 날리면서 놀 수 있는 장난감인데요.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를 닮은 이 멋진 장난감을 만드는 방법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시죠. 준비물은 색종이 두 장인데요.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 색깔에 맞게 빨강과 파랑 이 두 장의 색종이를 준비했습니다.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장의 색종이를 똑같은 모양으로 일단 접을 텐데요. 접을 때 접는 선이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연필로 표시해 가면서 접겠습니다. 자, 먼저 사각형으로 반을 접어주세요. 펴서 다른 쪽으로도 한 번 더 사각형 반을 접어줍니다. 펴시고요. 자, 첫 번째로 접어줄 선은 이쪽 끝에서부터 이쪽 꼭지점 끝까지 이어서 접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접는 모양이 정오각형을 접는 것이기 때문에 더 꼼꼼히 똑바로 선을 맞춰서 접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다시 펼치시고요. 자, 이번에는 지금 접은 선을 따라서 삼각형을 한 번 더 접어주겠습니다.
다시 펴주시고요. 자, 조금 아까 접었던 그 선을 따라서 접었잖아요. 그 접은 선을 따라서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삼각형을 접어줄 겁니다. 꼭지점은 아까 표시해둔 이 점으로 하고요. 자, 이렇게 접었다가 펴면 접는 선들이 나오는데요. 이 중에 이 지금 방금 접는 선을 만든 이 두 선에 만나는 점, 이 만나는 점을 지나가는 선을 하나 접어보겠습니다. 자, 뒤집어서요. 만나는 점이 선 위에 위치하도록 이렇게 평행한 선을 하나 사각형으로 접어서 만들어주세요. 아까 점을 지나가죠. 그리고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반으로 다시 접어줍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지금 방금 접은 길쭉한 사각형과 같은 위치에 접는 선을 만들어주세요. 접었다 펼치면 양쪽에 똑같은 선이, 평행한 선이 두 선이 생깁니다. 자, 다음은 이 지금 방금 평행한 선, 이 점을 꼭지점으로 하고 이렇게 이어진 선을 접을 텐데요. 이 점이 이렇게 넘어갔을 때 이 선과 마주치는 부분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그리고 이 점은, 꼭지점은 조금 아까 접은 이 선이고요. 이렇게 해서 마주보도록 접습니다. 조건은 두 개죠. 요 점과 요 점이 서로 선 위에 있어야 합니다. 자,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리고 조금 아까 요 마주친 선 위의 점에 표시를 정확히 해줍니다. 다음에 펼쳐주시고요. 자, 그리고 지금 표시한 이 점과 아까 표시한 이 점, 이 두 점을 연결하는 선을 접습니다. 끝부분과 지금 표시한 점, 이 두 점을 잇는 선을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가운데 접었던 선을 다시 한번 반으로 접어서요. 지금 방금 접었던 이 선과 마주보는 선을 그대로 똑같이 접어주세요. 자, 펼치면 양쪽이 이런 모양이 되죠. 자, 이런 모양이 된 상태에서 이 선과 이 점과 이 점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이렇게 반을 접어줄 거예요. 자, 지금 접어보면 이 삼각형 있죠? 뒤집어보면 이 삼각형과 마주보는 부분을 똑같이 맞춰서 접어줍니다. 펴보면 이렇게 세 부분이 접힌 걸 볼 수 있고요. 자, 다음은 이 지금 아직 접히지 않은 한 꼭지점을 왼쪽으로 두고요. 이 가운데 선을 그대로 반으로 접습니다. 자, 이렇게 접은 후에 여기 위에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을 그대로 또 마주 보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펼쳐보면 정확히 정오각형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렇게 정오각형으로 만들어진 것을 똑같이 선생님이 빨간색 종이로도 한 번 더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각형으로 반을 접고요. 펴서 다른 쪽으로도 사각형 반을 접습니다. 자, 요 점과 요 점을 잇는 삼각형을 접어주고요. 자, 다시 한번 지금 접은 선을 따라서 삼각형을 접어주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도 삼각형을 접어주고요. 그리고 이 두 선이 만나는 점을 평행하게 접고 반으로 접어서 방금 접은 선과 똑같은 선을 접고요. 펴고 이 점과 마주보는 곳에 표시를 해주고요. 그리고 접고 이 선을 잡을 거니까요. 그대로 이렇게 뒤집어서 접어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펼친 후에 안쪽으로 접어줄게요. 아까 접었던 선. 그리고 서로 마주보게 만든 후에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고요.
자, 펼치고 뒤집어서 이변과 이변이 만나도록 접기. 그리고 이변과 마주보도록 같은 선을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접으면 하나 남고요. 하나를 접기 위해서 가운데의 선을 접어주고, 이번에는 이 선과 마주보도록 뒤로 접어주기 하면 아까 마찬가지로 자, 두 개의 정오각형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 중에 먼저 안쪽 부분부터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각 꼭지점에서 오각형의 반을 지나는 중심선을 한 번씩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가운데 선을 한 번씩 접었고요. 먼저 여기 윗부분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점이 여기입니다. 바로 여기가 가운데 점이고요. 가운데 점을 향해서 먼저 꼭지점을 딱 맞게 한번 접어주세요. 가운데 별 모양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부터 삐뚤어지면 모양이 정말 안 예뻐지거든요. 그러니까 꼼꼼하게 따라해 주세요. 자, 그리고 지금 접은 선, 이 정확하게 가운데 점을 향해서 한 번 더 접어주시고요. 자, 또 한 번 지금 접은 선을 향해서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접은 선과 사이 있죠? 바로 전선, 이 사이 부분으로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두 겹이 되게 한번 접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삼각형을 펼쳐주세요. 자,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자, 옆도 똑같이 해볼게요. 지점을 향해서 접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지금 접은 선 향해서 또 한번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방금 접은 선 향해서 한 번 더 접고, 지금 접은 상태에서 아래에 있는 두 선 사이에 이렇게 주름을 만들듯이 겹치는 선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이렇게요. 그리고 삼각형을 펴주세요. 자, 이런 모양을 각각 모두 만들면 됩니다. 만들어 볼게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부분까지 만들면 이렇게 모든 부분이 뾰족한 삼각형이 튀어나온 모양으로 만들어집니다.
자, 이제 하나씩 접어서 별 모양을 만들어 줄 텐데요. 안쪽에 별 모양이 잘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양쪽에 많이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을 살짝 벌려서 그냥 삼각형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정확히 어떻게 접어야 된다는 정확한 선은 필요 없고요. 정확한 선을 만들 필요는 없고 이렇게 양쪽을 벌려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한 부분씩 접을 텐데 먼저 한 부분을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이 안쪽으로 접을 때는 이 중심점에 정확히 뾰족한 부분이 향해 있는지 조절하면서 접는 게 좋습니다. 자, 시계 방향으로 다음 것을 접고요. 다음 부분 접으면 이렇게 뾰족한 부분이 생겨요. 다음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 또 접어주시고 모두 다 중심을 향해 있죠. 자, 마지막 것도 중심을 향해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접고요. 여기 지금 두 부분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 두 부분 튀어나온 부분은 위에 한쪽 반대로 된 부분을 벌려서 반대로 좀 밀어서 넣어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접으면 드디어 안쪽에 별 모양이 생겼죠? 자, 안쪽 부분 완성됐고요. 자, 이제 바깥쪽 부분을 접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집어서 안쪽 면을 펼치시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번씩 가운데 선을 다 꼭지점에 맞춰서 한 번씩 접어주세요. 돌아가면서 가운데 선을 다 표시해 주세요. 자, 펼쳐주면 여기 지금 중앙 부분이 보일 겁니다. 자, 이 가운데 부분을 향해서 이제 각 지금 접은 선 중에 각 변에 가운데 부분이 있을 거예요. 여기 모두 접힌 선이 여기는 표시가 안 되겠네요.
각 변에 가운데 부분이 표시되어 있을 텐데요. 그 표시된 부분을 정확히 요 점, 이 점보다 그냥 살짝, 아주 살짝 점이 보일 정도로 아래쪽으로 정확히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조금 여유는 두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옆에 있는 이 안쪽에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요. 자, 이 지금 방금 접은 선을 향해서 한 번 더 접어주는데 이 선보다 조금 더 아래쪽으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어주시고, 자, 두 번째 마찬가지로 가운데 부분을 전보다 살짝 아래로 접고 펼쳐서 방금 접은 선 향해서 이것도 살짝 여유를 두고 접어주시고요. 자, 세 번째도 마찬가지로 전보다 살짝 아래로 접고 다시 펴서 한 번 더 접어주고요. 자, 네 번째도 마찬가지요. 마지막도 자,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 안쪽을 다시 한번 펼쳐서요. 자, 한 번 더 접어줄 텐데 이번에는 제일 바깥쪽 선을 맞춰서 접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살짝 덜 접는 게 다음 접을 때 더 여유가 생깁니다. 자, 지금 한번 접고 말아주듯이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다음도 마찬가지로 선까지 접고 말듯이 한 번 더 접어 넣어 주시고요. 이것도 모든 면을 다 해주시면 됩니다. 좀 두껍기 때문에 꽉꽉 눌러가면서 좀 해주세요. 펴지지 않게요. 자, 이렇게 좀 작은 오각형이 완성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안쪽 만들어 놨던 것을 안쪽에 넣겠습니다. 안쪽으로 넣을 때는요, 이 각각의 중심, 변의 중심에 안쪽 것에 오각형의 꼭지점을 껴 넣으시면 됩니다. 중심에 잘 맞춰주셔야 해요. 자, 안쪽에 이렇게 들어갔죠? 자, 그 다음에 각 꼭지점을 안쪽으로 접을 텐데요. 접을 때는 이 안쪽 부분과 바깥쪽 부분이 만나는 이 꼭지점 있죠? 이 꼭지점에 정확히 이 삼각형, 접은 삼각형이 들어가도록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꼭지점을 이 안쪽 파란색 안으로 집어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자, 접으면서 조금씩 삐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중심이 잘 맞나 확인하면서 접어주세요. 자, 두 번째 것도 해볼게요. 위치를 잘 잡고 접어서 넣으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 부분도 위치를 잘 잡고 접어서요. 자, 이렇게 모든 부분을 다 넣어주면 자, 캡틴아메리카 방패와 닮은 수리검이 완성됩니다. 여러분, 만들어 보니까 어땠나요? 굉장히 어려웠나요? 선생님도 이렇게 멋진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도 굉장히 많이 하고 시간도 많이 사용했습니다. 어렵게 만들 만큼 재밌게 가지고 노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만들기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